수원특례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수원시에서 특례시로 승격되었고요. 수원시는 광역시에 준하는 행정적, 재정적 자치 권한을 부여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오비 백 기 이 조 지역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조는 수원시 팔달구 재개발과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를 중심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목차를 보시면요. 수원시 특례시 현황과 재개발 지역, 추천 매물, 그리고 이 조 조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원특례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수원시에서 특례시로 승격되었고요. 특례시 인구는 백만 이상의 대도시에 주, 주어지는 새로운 지방자치 단체 유형으로 수원시는 광역시에 준하는 행정적, 재정적 자치 권한을 부여받게 됩니다. 특별히 권한으로 볼 때 특별시에 주어지는 권한 중에 택지개발 지정 지구나 개발 제한구역 지정 및 해제, 이런 것들이 부동산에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 수원시 현황입니다. 경기도 남부지역 중심에 위치해 있고 면적은 백이십일 점 영 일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인구는 이십이 년 일월 통계청 기준 백십팔만 사천사백 명 됩니다. 행정구역으로는 네 개의 구가 있고요. 장안구, 영통구, 권선구, 팔달구가 있겠습니다. 수원역 교통의 중심 수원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역은 에이케이백화점과 롯데백화점 두 곳이 있는 지역이고요. 지하철 일 호선과 수인선, 분당선이 있으며 신분당선은 광교까지 연결되는 노선이 하나 더 있겠습니다. 기차로는 경부선, 전라선, 장항선, 호남선이 있고요. 케이티엑스는 하루 왕복 팔 편 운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케이티엑스가 왕복 삼십사 편으로 증편하여 운행 예정이며 황금 노선으로 불리는 케이티엑스 C 노선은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C 노선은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수원역은 대중교통으로는 시내버스, 시외버스, 좌석버스, 스쿨버스 등 삼성전자를 비롯한 많은 셔틀버스가 수원역 앞쪽과 에이케이백화점과 롯데백화점 사이 환승센터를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일월 일 이동인구는 삼십만 명 되겠습니다. 교통으로는 수원역이 최고로, 최고의 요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팔달구 재개발을 소개하겠습니다. 매교역 중심에 있는 팔달 육 구역, 팔달 팔 구역, 팔달 십 구역, 권선 육 구역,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옆에 팔달 삼 구역이 있습니다. 세부 사항은 화면으로만 좀 보내드릴게요. 팔달 육 구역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준공이고요. 입주가 가능하며 이천오백팔십육 세대입니다. 조합원 입주권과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지역이고요. 팔달 팔 구역은 매교역에서 바로 단지로 연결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중학교, 고등학교가 수업 중이고요. 초등학교 하나가 더 신설 예정이기 때문에 재개발 지역으로는 대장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팔달 십 구역은 수원 센트럴파크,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고요. 삼천사백삼십이 세대 이십삼 년 칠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권선 육 구역은 마찬가지로 매교역과 연결되어 있고요. 이십이 년 하반기에 분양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이 천이백삼십일 세대로 분양 신청을 하실 분들은 기억하셨다가 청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팔달 삼 구역은 아파트명이 미정이고요. 천백칠십 세대로 제일 늦게 재개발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현재는 조합원들, 어, 동호수를 선택해서 신청해 놓은 상태고 올해 하반기쯤에 이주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추천 매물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대수는 사천팔십육 세대이고요. 이십일 년 이월달 입주를 시작해서 현재는 만 일 년 된 아파트입니다. 이십오 평, 삼십 평, 삼십사 평 세 가지 유형으로 구-, 구성됐고요. 수원역까지의 거리는 약 일 킬로미터 되고 자차로는 오 분, 도보로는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북쪽으로는 신분당선이 연장선이 확장된 화서역이 있으며 단지 옆쪽으로는 이십팔 미터의 도로로서 열일곱 편의 대중교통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주변 녹지로는 평지로 걸을 수 있는 이쪽 아파트 왼쪽 편에 서호공원이 있고요. 이쪽 오른쪽으로 십 분만 올라가면 화성 행궁과 연결된 팔달산 공원이 있습니다. 수원역에 있는 에이케이백화점과 롯데백화점, 쇼핑과 문화를 즐길 수 있으며 단지 뒤쪽에 화서시장, 재래시장이 있어서 보는 재미도 있고 쇼핑하기도 편리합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푸르지오 자이 단지입니다. 십 층에서 이십 층까지 사십삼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천팔십육 세대입니다. 부대 시설로는 수영장, 농구장, 골프 연습장, 헬스장, 지엑스룸, 성인도서관, 어린이도서관, 스터디룸, 카페가 있습니다. 지상에는 차가 없고 지하 주차장에는 주차 유도, 유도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주차하기가 편리하고 지상 일 층에는 다양한 숲과 다채로운 놀이터가 있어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고 단지 내에서 안전하고 재미있게 지낼 수 있습니다. 어리, 어르신들의 산책과 담소를 나눌 수 있는 단지 중간중간에 예쁜 테이블과 벤치가 있고요. 다양한 놀이터 주변에는 아이를 지켜보면서 부모님들이 기다릴 수 있는 개방된 룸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과 겨울에는 난방을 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에는 시립 어린이집만 세 개가 있고요. 초등학교는 단지 내에서 학교 운동장으로 육교가 놓여 있어서 아이들이 등하교가 안전합니다. 중학교까지의 거리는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단지 옆에는 수원여고가 있어서 자녀가 있는 고객님들께는 더욱 추천드리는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내 실거래가와 매매 시세, 전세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실거래가는 이십오 평 칠억 오천오백만 원, 삼십 평 구억 팔천만 원, 삼십사 평 십일억에 거래되었고 이 금액은 이십일 년 거래된 금액입니다. 현재 시세는 이십오 평 십이억, 삼십 평 십삼억, 삼십사 평 십칠억에 나와 있으며 전세 시세로는 이십오 평은 사억 오천에서 사억 팔천 예상되는데 현재는 매물이 하나도 없고요. 삼십 평 오억에서 오억 삼천, 삼십사 평 육억에서 칠억에 출발되는 매물이 있습니다. 분양 당시에 조정지역이었으며 비과세를 받기 위해 소유자분들이 대부분 실거주 입주를 하셨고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는 매물이 다소 나올 것으로 생각되는 지역입니다. 현대사회는 모두가 행동하는 사회인 만큼 교통이 중요해졌다고 생각됩니다. 광역교통망이 있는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는 교통가치, 교육가치, 삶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아파트로서 매물이 많아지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있습니다. 선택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지역이며 적극 추천드립니다. 입주가 예정된 재개발 아파트들도 입주가 끝나면 한동안 매물이 없기 때문에 입주 전에 매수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수원역 푸르지오자이 실거래가 추이입니다. 이십오 평, 삼십 평, 삼십사 평 다 우상향하고 있, 있는 그래프입니다. 이상으로 지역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